대부분의 장비들은 완벽했지만 유독 머리가 문제였던 대머리.
아이 씨발.
그리하여 대머리는 작품 클리어 후 작품의 투구를 벌여가며 극상업 자투를 꿈꾸었지만 열 개, 이십, 삼십 개를 넘어 어느덧 버린 자투만 백십 개까지 도달하였는데.
자, 어느덧 작품을 다 잡아갑니다. 비싼 거라도 떠서 도와준 파티원들한테 나눠주고 싶네. 슛! 어, 뭐 비싼 건 안 뜬 것 같네. 자, 바로 리투 해보죠. 슛! 어, 이라업. 바로 버려주고요. 슛!
너! 야! 네? 진짠가요 이거? 와 진짜 떴, 떴, 떴어! 떴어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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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어요. 와! 힘 십칠, 덱 십칠, luck 십육. 자, 어, 드디어 삼상 자쿰의 투구를 먹었습니다. 아, 삼상 자투를 먹어가지고요. 아, 영상이 어떤 식으로 담기려나 모르겠네요. 처음에 너무 이제 새벽에 길드원들이랑 같이 돌아가지고 자투를 먹는데 뭐 진전도 없고 맨날 하옵만 나오고 아, 입 벌리고 그냥 하다가 갑자기 나와가지고 녹화 허겁지겁 마이크 키고 막 그랬거든요. 아, 이게 기쁨이 제대로 담겼을라나 모르겠네. <laughs> 그래가지고 결론은 네, 어, 삼상 옵션의 자투, 그러니까 덱스 이상, luck 일상의 자투를 먹었고요. 힘 이상도 조금 더 좋은 옵션이 맞습니다. 왜냐면 이제 힘이 올라가면 베놈 데미지랑 어벤져 데미지도 올라가거든요, 자쿠메 투구가. 그래서 지금 제 스탯 공격력은 사천사백팔십칠 스탯 공격력이 나오고요. 그리고 좀 뭐 돈도 많이 쓰고 했으니까 자랑을 좀 하면 이제 투구 완성이 됐죠. 투구 완성됐고 이벤트 아이템 품목들을 제외하면은 뭐 소드 이어링, 칠십 레드 크리븐, 그리고 알혼목, 어, 삼십 파란색 가운입니다. 삼십, 십 퍼 육작, 그리고 십이 이카망. 이게 유일하게 이제 이 친구가 그나마 조금 직작을 노려볼 여지가 있는 것 같아요. 많이 모아서 십삼짜리를 만들어야 하나 좀 고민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. 이제 공십삼 블러드 로버입니다. 공십삼 블러드 로버 직업장갑, 그리고 십 퍼 사작 다크 모스부츠. 아이템은 진짜 준수하죠. 너무너무 준수하고요. 그리고 지금 스탯 공격력은 이 스탯 공이 몇인지 분노 기준으로 계산한 겁니다. 이거 사이다가 분노랑 같은 급이에요. 어, 이 기준으로 보면은 백팔십팔 레벨 육십일 공격력에 이제 그 드래곤 그린 슬래브 이런 거 장착하고 있는 사람들보다 조금 더 강해요. 거의 비슷하거나 강하거나. 그러니까 대충 아이템으로 중고스펙 유저랑 비교했을 때 한 십칠 레벨 정도 따라갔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한 백팔십 레벨 때만 찍으면은 정말 정말 강해지니까 좀 열심히 좀 키워보고 있고, 너무나도 죄송스럽게도 좀 세지니까 또 재밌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본캐를 조금 더 신경을 써서 게임을 좀 하고 있어서 모낭사수 시간을 좀 줄인 점을 너무 어, 죄송하게 생각합니다. 근데 뭐 그 친구도 메렌 업데이트가, 메렌이 요즘 또 동접자가 많이 나오더라고요. 동접자가 이제 만 명 뭐 이렇게 떨어졌던 적도 있는데, 너 지금 현 시점, 녹화 시점 기준으로는 한 오만 명 정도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게임이 잘 굴러가는 만큼 패치가 좀 천천히 늦게 늦게 나오고 있는 추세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예, 결론은 컨텐츠가 천천히 나오면은 천천히 이제 유튜브 영상을 잘 뽑아내야 되니까 모낭이를 접고 그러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이 사람들은 뭐냐? 다들 한 왁구 하네. 네, 뭐 아무튼 그래서 이제는 좀 앞으로 계획, 일단 망토 정도 업그레이드하고 해결사 대머리 좀 열심히 하고, 그리고 어, 모낭사수 그 다음 서브로 하고, 그리고 메소 벌고 막 기부한 컨텐츠 이런 거 아마 도전을 하게 될 텐데, 그런 거 하게 될 때는 이제 좀 메소가 많이 필요하겠죠. 그래서 좀 피아노스도 좀 돌아서 샤프아이즈 삼십 같은 거 좀 좀 주변에 가까운 애들 있으면 좀 뚫어주는 거 싸게 주고 뚫어주고 하고, 이십 북 뭐 페이크북 이런 거 판매도 좀 해보고 좀 여러 가지로 좀 재밌게 즐겨볼 생각입니다. 대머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붕어를 좀 돌아볼 겁니다. 길드원들 친한 친구들이랑 같이 그 피아노스 좀 잡아볼 거고, 목표 드랍은 샤프아이즈 삼십 북입니다. 지금 살려고 사서 뚫어주려고 보니까 너무 비싸가지고 일단 같이 좀, 좀 더 돌아볼 거고요. 여태 먹은 것 중에 제일 좋은 게 페이크 삼십이었나요? 일억 이천, 일억 삼천짜리 먹었죠? 페이크 먹은 게 맥시멈이어서 좀 몇 마리 더 돌아봐서 찾아보고 샤프 한번 캐보도록 하겠습니다. 먹으면 오늘은 바로 질러보는 방송도 진행을 좀 해볼 거고요. 어, 떼걸록이 지금 안 뚫려 있습니다. 떼걸록 좀 질러볼 거고, 어, 다섯 명이서 일단 돌아볼 거고, 파티가 넣은 데미지가 가장 높아야 붕어를 안 뺏긴대요. 그래서 어제보다 좀 친구들 몇 명 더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오늘 목표, 일단은 안 뺏고 안 뺏기기를 목표로 좀 해보려고 해요. 뺏기면은 이제 좀 아쉬우니까 득출이가 어, 그런 댓글 많이 다시더라고요. 왜 메소 explosion 터트리냐고. 근데 데미지를 먼저 누적시키면 뺏길 확률이 줄어든다고 합니다. 확실히. 그건 맞는 말이겠죠. 데미지를 제일 많이 넣는 파티가 먹는 거니까. 그래서 어, 메이크를 조금 쓰면서 오늘은 돈 벌진 못해도 <laughs> 한번 야무지게 해볼게요. 샤프 한 번도 못 해봐가지고 바로 돌아보겠습니다. 가보자. 아, 그리고 잡을 때 저거 채팅창 옆으로 옮겨야 돼요. 이거 샤프아이즈 먹어본 적 있어요? 아직 한 번도 없어요. 여러 개 먹어보는 게 목표야. 쌍붕어? 쌍붕어는 거의 발견도 못할걸? 왜냐면 쌍붕어는 이게 붕어가 인기가 많아가지고 씨가 말라갖고, 오른쪽 붕어가 낮은 확률로 샤프 삼십 주고, 운이 좋으면은 뭐 페이크나 빅뱅 이런 거 줄 때도 있거든요. 그것도 좀 돈 돼요. 슛! 아, 와! 존나 바로 뜬 줄 알았네, 씨. 아, 너무 아쉽네.
취침 타이머 세 시간 맞춰놓을. 어! 너무 존만한데? <laughs> 뭐. <laughs> 아니 뭐 새끼임? 아니 뭐야 이건 또. 붕어 싸망코 같이 생겼네. 그니까요. 붕어가 두 마리 나오면은 두 배로 주는 경우가 있냐고? 있지 않아요? 두 배로 주지 않아 보통? 근데 두 마리 다 못 잡을 것 같은데? 한 마리 치고 있으면 나머지 한쪽에 다들 달려와서 다 나머지 뺏어 먹을 것 같은데. 와, 존나 질기네. <laughs> 아, 이 눈이, 눈알이 초록색이야? 수상하긴 하네. 존나 수상하긴 해. 근데 섀도우, 잠 showdown 누가 던지는 거야? 시프도 showdown 있어요, 님들? 아, 진짜 몰랐어. 아, 미안해. 몰랐어요. 시프 사기네. 어! 아! 아, 옌병하고 있네, 이 개, 씨발. 아, 이 같은 마북 몇 개째야? 아, 뭐야, 이거, 씨. 아우, 진짜, 그냥 존나 재미없네, 씨발. 아, 이거 뭐야, 이거. 아, 그냥 어지럽네, 그냥. 눈갈이 초록색이더니 드래곤 펄스였어? 이런 씨. 아, 그냥 개오바네, 씨. 그래도 완전 인기예요? 아, 그 정도요? 어, 야, 왼쪽에 붕어 있어! 야, 와봐, 야, 같이, 같이, 같이 하기, 같이 하기. 얜 진짜 붕어잖아. 진득출 아니잖아. 이 새끼 진득출 아니야. 이거 진짜 붕어야. 가짜 붕어 아니었어, 이거. 자연붕어에서 샤프아이즈 나오면은 좋겠다. 그러면은 개꿀이잖아. 저 도와드리고 증표 먹고 가도 되나요? 증표 이거 루팅권 생기면 드십시오. 아마 조금 시간 지나면 먹을 수 있을 거야. 그냥 지존 초록 색깔 반짝반짝. 씨발, 아유, 친구 같은 게임. 가보자 가보자 샤프 삼십 가보자 이러고 있네. 응원 단장이야? <laughs> 존나 귀엽네. 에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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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. 야, 이거 무슨 일이니, 이게. 잠깐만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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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어? 나 혼자? <clears throat> 아, 뭐야, 이건. 야, 백제템 나왔는데? 한번 봐볼게요. 상옵이면 그래도 팔리죠. 상옵이면은 그래도 상, 쌍상옵 이런 걸 수도 있어. 슛! 하급인데요? <laughs> 정옵인가? 사, 육이면? 아쉬운 거지. <laughs> 아쉬운 거지. 오호라. 좌붕이다. 뭐야, 쌍. 아, 진짜 왜 이럴까?
아, 붕어없이 아이언바디 쓰지 말라고. 씨. 자꾸 꺼져. 씨. 붕타 오백 길드야? 비타 오백도 아니고? 아, 어, 채팅 위치 옮기기. <laughs> 아니, 뭘 때리네. 자, 들어가자. 오, 아, 어, 돌진 이십? 돌진 이십? 이거는 쓰레기 아닌가? 아, 백만 메소.